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생활을 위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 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잘못된 섭취 방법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굴의 주요 성분과 건강 효능, 그리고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따뜻하고 친근한 대화로 풀어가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굴의 주요 성분과 그 역할. 먼저 굴에는 단백질이 풍부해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굴과 같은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연구에 따르면 굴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흡수가 잘 되어 근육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굴에는 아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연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연구에 따르면 아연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지원하며 특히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해요. 특히 남성분들에게는 아연이 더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연이 부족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상처가 잘 낫지 않으며 남성의 경우 생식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비타민 D도 굴의 중요한 성분 중 하나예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햇빛이 부족한 겨울철에는 비타민 D가 더욱 필요해지는데 이럴 때 굴을 챙겨 드시면 정말 좋죠. 비타민 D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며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비타민 D 섭취는 골밀도를 유지하고 뼈 건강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심장 건강에 아주 좋아요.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혈압을 조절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굴의 종류와 특징. 이쯤에서 궁금해하실 수 있는 게, 그럼 굴은 다 똑같은 굴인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사실 굴은 잡히는 위치에 따라 종류도 다양하고 맛과 영양소도 조금씩 달라진답니다. 가장 흔히 접하실 수 있는 석화 Pacific Oyster는 주로 한국, 일본, 미국 서부해안에서 많이 생산돼요. 석화는 크기가 크고 육질이 아주 부드러운 편이에요. 염분이 강해서 바다의 짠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것이 특징이고 특히 미네랄 함량이 높고 비타민 D와 아연이 풍부해요. 다음으로 바위굴 Rock Oyster는 한국의 동해안과 남해안에서 주로 잡히는데요. 석화에 비해 크기는 작지만 껍질이 두꺼운 것이 특징입니다. 겨울철에 특히 맛이 깊어지며 육질이 단단하고 담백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진주굴 Pearl Oyster는 주로 열대 해역에서 잡히는데 이 굴은 진주를 만들기 위해 많이 양식되죠. 식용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다른 굴에 비해 식감이 조금 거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콩고굴 Sydney Rock Oyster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잡히는 굴이에요. 크기는 작지만 껍질이 아주 단단하고 달콤한 끝맛이 나는 것이 특징이에요. 천천히 성장해 풍미가 아주 깊답니다. 굴 섭취 시 주의할 점. 굴을 즐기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주의점이 있어요. 먼저, 생굴을 드실 때 비브리오균 감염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균은 굴이 서식하는 해수에서 발견되는데 감염되면 복통, 설사, 구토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굴을 익혀 드시는 것이 더 안전해요. 또한 굴은 콜레스테롤 함량이 비교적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알레르기 반응을 주의해야 해요. 아나필락시스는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이나 혈압 저하를 동반하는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이에요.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굴 섭취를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굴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 굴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대표적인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굴찜은 굴을 가장 신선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신선한 굴을 마늘, 파, 생강과 함께 찜기에 올리고 청주와 간장을 뿌려 5에서 7분 정도 쪄내면 완성됩니다. 굴의 고소한 맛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굴전도 추천드려요. 굴에 부침가루와 계란을 묻혀서 노릇하게 부쳐내면 바삭한 식감과 굴의 고소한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랍니다. 굴국은 담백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일품인 요리예요. 굴과 두부를 국물에 넣고 끓이면 속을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건강한 국이 완성됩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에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영양을 듬뿍 섭취할 수 있어요. 결론. 오늘은 굴의 건강 효능, 섭취 시 주의사항, 그리고 맛있는 요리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굴은 단백질, 아연, 비타민 D, 오메가-3 지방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에 정말 많은 이점을 주는 식품이에요. 하지만 생굴 섭취 시 식중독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제 굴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아셨으니 가족들과 함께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준비해보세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